저는 그 생일 때마다 결혼하고 난 이후에 남편 때문에 너무너무 화가 나고 뿔이 나요.
네.
늘 그렇죠 뭐.
제 생일이
네.
예.
음력으로 1월 11일이거든요.
오.
그런데 그 제 생일을 필두로 시 작은아버님 생신이고 그 또 며칠 후면 또 시아버님 생신이고 또 그 바로 다음 날은 저희 남편 생일이에요.
예. 아이고, 세상에.
근데 결혼하고 첫 해에 시어머님이 제 생일날 아침에 전화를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내심 아, 제 생일 축하 전화인가 보다 했더니 시 작은아버님 생신상을 좀 가서 도와드려라.
아, 축하해 주려고.
어머나.
그러시는 거예요.
선생님 생일인 걸 모르셨을까요?
뭐 모를 리가 없으시죠. <laughs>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그냥 음식 차리는데 분주했죠.
근데 이럴 때 참 남편들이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너무 중요하지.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편분이 이제 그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아유 뭐 동조하고 뭐 그러기는커녕 뭐 하기 싫으면 하지 말지 뭐 그러면서 그냥 툭 내뱉고 마는 거예요.
네. 어머나.
아니 잠깐만요. 지금 결혼하고 처음 맞는 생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남편이 챙겨주질 못할 망정.
예.
어? 아니 그 시아버지 생신도 아니고 시아버지의 동생분. 그러니까 작은 아버지 생신상을 차리느라 하루 종일 일만 해야 된다니. 그랬더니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세미 선생님 남편?
아.
지금 어디 가 계시죠?
유배 가신 건가요?
멀리 바다 건너에.
예, 벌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예.
남편도 어릴 때부터 아버지 생일 다음 날이니까 자기도 그냥 아버지 생일에 묻혀서 한 번도 생일을 받아 먹어본 적이 없다
아. 나도
아, 그러니까
이러니까
못했으니까 뭐 너도 못해도 된다.
참아라.
아.
<laughs>
이
아.
그냥 뭐 이해하고 넘어가라 그런 쪽이었죠.
피장파장이다. 약간 이런. 아. 아.
그래서 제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네.
제 생일은 평생 못 찾아 먹겠다 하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네.
그래서 이제 한 10년 그렇게 지내다가
서글프죠.
네.
어느 날 제가 꾀를 냈어요.
음.
아, 제 생일도 챙길 겸 또 여러분들한테 거나하게 생일 잔치를 해주겠다.
어.
그 대신 합동 생일 잔치다. 합동 생일 잔치다. 예. 근데 예전에는 생일은 지난 다음에 하는 게 아니다.
아.
어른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제 생일이 제일 빠르잖아요.
오.
<laughs> 제 생일을 기준으로 날짜를 이제 휴일날 같은 데를 정하는 거죠.
꿍꿍이가 거기에 있었네. 내 생일을 기준으로 합동 생일을 하겠다.
그렇죠. 예.
아.
예. 거나하게 생일상을
탁 차렸어.
차리고, 예.
네.
그래가지고 제가 장구치고 민요도 불러드리고 또 그 축가로다가 건주가 있잖아요. 건주가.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아, 시아버님께, 시댁 어른들께.
축하해요 아버님 생신을 축하해요.
저희
사랑스런 우리 남편 낳아주심을 감사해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수무강하옵소서.
아유, 좋다.
아우, 제가 그냥 시아버님 축가, 작은 아버님 축가 그냥 개사를 싹 해가면서 이렇게 불러드리면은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머나.
그냥 그때 참 지혜로운 나이지 않았나.
그럼요.
아, 예.
<laughs> 예, 여러분들이 참 좋아하셨어요.
그러니까.
예.
또 어느 부부에 좀 화나는 그런 <laughs> 얘기 들어볼까요? 손미숙 선생님?
그 저희 집 차 때문에 2년 동안 속이 터져가지고 고생을 엄청 했어요.
예. 예. 왜 차가 계속 고장 나서 뭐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선생님?
아, 그건 아니고요. 이제 저희 차가 이제 20년이 됐는데, 아, 전에는 이제 차를 가지고 전국 저기 여행도 많이 하고 또 이제 시어머니가 살아 계시니까 이제 매주 가다시피 했어요, 시골을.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부부 동반 모임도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골도 자주 가고 모임도 자주 갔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사람들이 하나씩 둘씩 죽고 이제 혼자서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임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뭐 이제 한 달에 한 번도 안 가니까 내가 이제 차를 없애자 그랬죠.
네.
예. 그랬더니 양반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 예.
근데 그 저도 10년 넘은 차를 지금 타고 있거든요. 그 오래된 차인데 그 차가 선뜻 또 팔지도 못하겠는 게 차에 대한 애착이 있어. 남자들은 차를 좀 이렇게 애착 갖는 것 같아. 예.
선생님도 운전하시는 거 좋아하셨어요?
좋아했죠.
예.
우리 친구들 중에서 나는 제일 운전도 잘하고 차도 큰 차 썼고.
그러니까.
여기서 한 시간이면 고향에 가서 고향 사람 다 만나지.
예.
언제 어디 모여라 그래가지고 데리고 저 전국을 쫓아다니고 구경시키고 이랬어요.
맞아요. 폼이 좀 나잖아, 이게.
그래서 상당히 그 활약을 했는데 글쎄 마누라가 이 차 문제뿐 아니라 집안에서 뭐 요래라 저래라 하는 게 <laughs> 너무 많아요.
예. 아, 그간 잔소리를 많이.
차를 운행하다 보면 보험료 들어야죠. 세금 물어야죠.
자동차세 내야지.
예.
맞아요.
예.
또 기름 물어야죠.
그건 그대로 들거든요.
하이패스 해야지.
예. <laughs> 그건 또 둘째치고요. 이제 남편이 어느 날 이제 차를 타려고 이제 차를 찾아보니까 차가 없어졌다고 그래요.
어머.
그래서 이제 같이 찾아보다가 이거 못 찾겠다고.
예.
그래서 이제 경찰에다 도난 신고를 하자고.
오.
와.
그래서 이제 경찰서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누가 가져갔어요?
예.
네.
와가지고 이제 한 두 시간인가 찾다가 없으니까 이제 다른 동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다른 동을 찾으니까 거기 차가 있더래요.
네.
그러니까는 차를 너무 오랫동안 안 타니까 본인이 차를 어디다 뒀는지 잊어버린 거예요.
우리 김수창 선생님, 이 정도면은요. 아내 말씀을 좀 들으시고 그냥 차를 좀 과감하게 없애시는 게 속이 더 편하실 것 같은데.
할 수 없이 내가 졌어요. 아, 알았다. 차 치우겠다.
예.
차 치우고 그렇다고 이제 마누라까지 치울 수도 없고.
예? 예? 아유, 그건 아니고.
그냥 그런 대로 살면서 시키는 대로 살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도 손미숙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주신 건데 이렇게 참 달라도 너무 다른 게 그리고 달라야 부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부의 세계 얘기 조금 더 들어볼게요. 어느 부부의 이야기 들을까요?
네, 저는 40대 초반부터 이제 수영을 배우러 다녔어요.
예.
그 남편하고 함께 가야 되는데 남편이 일이 바빠가지고 저 혼자 가게 됐어요.
네.
그러던 이제 1년 후에 드디어 우리 남편이 수영을 가게 됐어요.
네. 같이.
예. 그래가지고 이제 남편하고 같이 얼마나 남편이 간다고 해서 좋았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간다고 헌날 그날 즉시 가서 수영복 사가지고 그 이튿날 이제 수영을 갔어요.
같이 갔어요.
갔는데 이제 각자 남자 여자 다르니까 수영복 입고 여기서 만나자 하는데 아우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오더라고요.
남편분.
예. 그래서 이제 우리 그 팀끼리 이제 이렇게 연습하고 한참 있는데 아 우리 남편이 나오더니 막 너 죽어 하면 소리를 버럭 지르는 거예요.
아니 우리 이구택 선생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화를 내시는 걸 본 적도 없고 두 분이 또 금슬이 너무 좋으셔서 하다못해 미용실도 같은 미용실 다니시는 분이신데
어떻게 뽀글뽀글이 좀 비슷하다.
두 분 모두 화내시는 분들이 아닌데 특히나 이구택 선생님이 화를 내셨다고요?
네. 상상이 안
도저히 이거 상상이 안 되는데요?
저도 처음 봤어요. 그리고 화내는 걸 처음 봤어요.
이유가 뭐였어요?
여자분들이 그 수영복 입는 거를 그 텔레비에서는 많이 봤지만
예, 예.
실제로 본 건 그때 처음이었어요.
네.
수영복을 그랬는데 그날 이제 내가 처음 집사람이 수영복 입는 걸 처음 봤습니다.
어머나.
근데 보니까 좀 야하더라고요. 좀 수영복이 야하게 보였어.
그럴 수 있죠. 예.
그때 이제 나도 그 수영복을 하나 이제 준비해가지고 입고 들어가는데 좀 저는 이제 좀 긴 수영복을 입었습니다.
네. 사각으로 긴 거를. 예.
들어가니까 집사람하고 그 장난치는 그 남자 회원이 수영장을 저 수영복을 보니까 삼각 빤스인데도 아주 꽉 낀 걸 입었어요.
이건 참을 수가 없어. 우리가 사각은 참아도 삼각은 못 참아, 우리는.
꽉 낀 걸 입어가지고 내가 봐도 민망하더라고요.
아, 삼각
이건 진짜 있을 수 없는
근데 그
수영복.
일이죠.
둘이서
아,
삼각은 못 참지.
아 뭐 장난치며
그건 좀 그렇네요.
예.
스트레칭 한다고 뭐 장난치고 그런 거 딱 보니까 아 눈에 막 불이 확 나는 게 열이 확
아.
당연하죠, 선생님.
나더라고.
삼각 수영복을 입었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예, 그때 그 감정이 저희가 이해가 되는데.
그쵸.
<laughs>